이 정도면 충분하지. 약속한 시간이 되었을진데 얼굴도 비추지 않는군. 왕국에서 멀리 떨어진 곳까지 갈 수 없어 수소문에 계약한 것인데. 금전적인 계약에는 누구보다 철저한 상인이라 들었거늘 의외로군. 뭐, 소문에는 과장이 섞여 있는 법이니 이상할 것도 없지. 시간이 촉박한 상황은 아니니까 기다려보기로 할까. 저기 지나가는 용족은 혹시...
아, 지상은 역시 밝단 말이야. 안경에 빛이 비쳐서 살짝 거슬려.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모나티엄에 가는 건 귀찮긴 해도 대체제가 없으니까. 이번 신간이 아마 평범한 차원공학과 대학원생인 내가 지구의 구원자가 된 건에 대하여 3편이었지? 엘프 주인공이 별의 가호를 받는 황제를 만나는 부분에서 끊어버리다니. 이러면 살 수밖에 없잖아.
시스트라는 용족 상인은 뿔과 날개가 온전치 못하다고 하였지. 저 용족의 뿔은 한쪽이 심하게 닳았고 날개 또한 없군. 저자가 틀림없다. 한참 동안 자네를 기다렸네. 혹여 약속 시간을 내가 잘못한 것인가?
어? 마녀잖아. 나를 기다렸다니 무슨 소리... 응?
왜 그러지? 무언가 문제가 있는가? 실례되는 말은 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만.
너는 마녀 여왕 아니야?
이런, 가급적 알고 있지 않았으면 했거늘. 맞다. 짐은 마녀 여왕 벨리타. 사정상 먼저 소개하지 못한 것을 양해해줬으면 하네. 엘리아스 전역의 정보에 일가견이 있다는 것은 들었다만 첫 만남에 내 신분을 추리해낼 정도라니 인상 깊구나.
아니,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데. <laughs> 네가 날 아는 걸 보면 내가 마녀들 사이에서 유명하다던가 그런 거야?
타인에 대해서는 해박하지만 막상 본인의 소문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 같군. 하긴 자신에 대한 타인의 평가를 듣는 것은 항상 조심스러워야 하지. 과하면 자신의 기준을 잃게 되고 부족하면 자신의 아집에 빠지게 되니 말이야.
어, 그렇긴 하지. 근데 그걸 물어본 게 아닌데.
아, 미안하네. 안 좋은 버릇을 보였군. 가르치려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면 사과하겠네. 나도 아직 처신하는 데 있어 부족함이 많군. 자네에 대해선 마녀 사이에서도 소문이 자자하지. 긍정적인 평가라고는 말하지 못하겠지만 자기 분야에 대한 실력은 모두가 인정하고 있네. 나도 뛰어난 학자에게 꽤 괜찮은 파트너라는 추천을 받고 찾아온 걸세.
이야, 마녀들은 뭘 좀 아는구나. 좋아. 그래서 뭘 원하는 거야?
그야 물건을 받으러 왔다네. 물건은 준비되었나? 지금 어디에 있는 건가? 아무리 간식이어도 수량이 꽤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챙겨오지 않은 건가?
물건이라고? 무슨 물건?
엘리아스 전역에서 오직 너만이 가지고 있다던 특별한 것들을 말하는 거다.
내 책들 말하는 건가? 그렇지. 좀 특별하긴 하지. 아, 그거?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내가 만든 특수한 장소에 보관 중이야.
오, 그대의 전문성은 나를 기대하게 하는군. 그럼 물건을 조금 얻을 수 있을까?
진심이 느껴지긴 하는데 그래도 나는 아무한테나 내 물건을 넘길 생각은 없어. 수준을 알아야지. 내 물건들은 꽤 고급지다고. 최근에 즐긴 물건의 이름을 말해봐. 들어보고 수준에 맞춰서 추천해줄 테니까.
이게 내 수준까지 알아봐야 할 사안인가? 애초에 수준을 나눌 수 있는 문제가 아닌 듯하다만 그저 취향 차이 아닌가?
아, 네 생각은 충분히 이해해. 라이트한 취향을 가졌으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하지만 나는 전문가인걸. 완전히 엄격한 매니아층이라고.
알겠네. 부끄럽게도 잘 알지는 못해. 신하들 몰래 보관해야 해서 겉을 다 벗겨낸 상태라.
뭐? 겉을 벗겨낸다고? 그건 기본 매너가 없는 거지. 창작자에 대한 존중이 없네.
뭐? 창작자라? 아무튼 그건 보통 버리는 게 일반적이지 않나? 그렇다면 자네는 어떻게 물건들을 보관하나?
겉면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조심스럽게 다뤄야 한다고. 외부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만큼 섬세하게 다뤄야지.
주변에 자네 같은 전문가가 없어서 그런 방식 자체를 생각하지도 못했어. 앞으로는 주의하겠네.
그게 끝이 아니야. 나쁜 짓도 아닌데 왜 남들 몰래 즐기는 거야? 그런 어중간한 태도를 보인 녀석한테 내 물건은 못 준다고.
안타깝군. 조금 더 설명을 부탁해도 되겠나?
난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당당히 할 용기도 없는 녀석한테 내 소중한 물건을 제공할 정도로 만만한 용족이 아니거든. 신하면 너보다 밑에 있는 부하잖아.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가 있나? 여왕답게 좀 더 자신을 가져봐. 나만 해도 물건들을 모으면서 특이한 녀석이라고 동족들에게 얼마나 손가락질 당했는지 알아? 훌륭한 여왕일지는 몰라도 내 물건을 받아갈 녀석으로는 인정 못하겠네. 아니, 안 할 거야. 아, 내가 말이 좀 심했나? 내가 좋아하는 것에는 진심인 편이라.
예의가 부족했던 건 사실이지. 이건 이미 합의된 계약이었지 않나.
응? 내가 합의했었어? 언제?
<laughs> 그렇게 대담하게 굴지 않아도 그대의 결정을 존중하겠네, 용족이여. 허나 내가 신하들 앞에서 간식을 먹지 않는 것은 두려움 때문이 아니야. 오히려 그들을 존중하기에 그런 연기를 하는 것이지.
잠깐, 간식이라고? 책 이야기하던 것 아니었어?
아까부터 느껴지던 위화감의 원인을 이제야 알겠군. 자네는 시스트라는 용족이 아닌 건가?
시스트? 지금 그 녀석은 아마 다야님한테 유리로 사기치다 걸린 죄로 한 소리 듣고 있을 거야.
<laughs> 완전히 오해했군. 서로 다른 말을 하면서 대화가 이어지다니 천극이 따로 없어.
미안. 잘 모르면서 너무 잘난 척한 것 같네.
아닐세. 생각해보면 그대의 말도 맞아. 사과할 필요 없네. 내가 진정으로 강했다면 사소한 결점을 숨기지 않아도 됐을 거야. 그것이 바로 군주라면 마땅히 갖춰야 할 위엄이라는 것이고. 결점을 부끄러이 여기는 것은 아직 내가 부족하기 때문일지도 모르겠군. 이 교훈을 발판 삼아 한층 성장하여 결점조차 매력으로 느껴지는 위엄 있는 군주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겠네.
그래서 괜찮다는 거지?
<laughs> 걱정이 많은 용족이로군. 난 정말 괜찮네. 오히려 그대와 나를 잡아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을 정도야. 물론 걱정을 하게 만든 것도 내 과오겠지. 늘 깊이 생각하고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야 하거늘. 마녀 여왕의 이름으로 정식으로 사과하겠네.
어, 그래. 도움이 됐다면 좋은 거지.
개인적인 질문이다만 자네는 용족에서 어느 정도의 서열을 갖고 있지?
아, 내가 서열은 아직 참여를 안 했달까? 일종의 특수 직종이라고 해야 하나? 변명 같아서 이상하네. 솔직히 말하면 서열은 존재하지도 않아. 난 그렇게 강한 용족이 아니거든. 실망스러워도 어쩔 수 없다고. 그게 사실이니까.
응? 실망이라니 오히려 흥미진진한 걸 기대해도 되겠어.
응? 이해 못했어? 나 거진 꼴등이나 마찬가지라니까.
알고 있네. 그렇기에 기대하는 것이야. 이제 올라갈 일만 남지 않았나. 자네는 강한 용족이야. 그렇게 올곧은 신념과 바래지 않는 자부심을 품은 자를 누가 약하다고 할 수 있겠나.
너무 올려치지 말라고. 부담스러워.
<laughs> 지나친 겸손은 교만으로 보일 수 있네. 자네는 서열이 없다는 결점을 나에게 숨기지 않았지. 부끄러움을 느끼고 숨기려 했던 나와는 달랐어. 군주로서 인재를 찾는 안목에는 자신이 있어. 자네는 반드시 용족에게 필요한 인재야. 언젠가는 빛을 보게 될 걸세. 여왕으로서 그때를 기다리고 있겠네. 그럼 이만 좋은 만남이었네.
아, 나도 아니, 감사했어요. 역시 여왕이라는 건가. 그릇이 엄청나게 큰 마녀네. 카리스마도 있고 행동과 말에 고결함이 묻어나왔어. 마지막에는 어쩐지 다야님이 겹쳐 보여서 존댓말로 감사를 전했네. 신념과 자부심, 강한 용족. 그런 거 유치하다고 생각했었지. 오랜만에 훈련이라도 해볼까? 아, 오늘 사올 만화책 신간만 보고.